나갔다 이제 들어왔잖아요.
너, 어, 당신 이름이 뭔데?
영구요. 송영구.
영구!
<laughs> 아이고, 예, 예, 예.
야, 여, 여, 영구야, 영구야!
야, 아버님.
아, 진짜,
아이고, 참 이렇게 돌아가시지도 않고 쭉 살아계셔갖고 저 놀랬습니다, 저는.
아, 예.
예.
남들 듣기 참 황송하다.
네.
돌아가시지 않고 안 참았다니, 나 이게 이제, 뭐, <laughs> 그전부터 예, 그런 거 아시죠?
그러니까요. 예. 근데 저쪽에 계시는 아주머니는 누구신가요?
예. 어? 어?
저쪽에 계신 아주머니는?
나 이놈아, 저, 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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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그렇구나.
예.
그, 저, 영구야.
네. 네네.
이 세월이라는 게 참 무정하고 냉정한 거야.
그럼요.
그 내가 저, 가출은 아니다마는 잠깐 떨어져 사는 동안에 내 어머니가 글쎄 글쎄 세상을 떠나셨구나.
네. 네.
응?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
어, 떠나시고,
아이고, 알죠, 제가. 예, 그, 떠난 건 알죠, 제가 어머니가 떠난 건.
응? 응? 응.
그건 알고, 난 또 아버지가 가셨는 줄 알고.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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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렇게 건강하게 살아계신 게 얼마나 다행입니까?
예, 예, 그럼, 그러면 대충 잘해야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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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여보, 예, 저, 아, 저, 어, 여, 여, 여보, 여, 여, 여보야, 여보.
근데 저분은 누구신데요? 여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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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여보 아들이요?
그러면 재, 재혼하신 건가요?
어, 뭐, 내, 내가, 아, 재혼이 아니라 뭐, 여보면 여보지, 얘를 따지기네.
어머니세요, 그러면?
예, 그럼, 그럼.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아들 아니.
아유, 저희 아버님이십니다. 인사 나누시죠?
어, 그럼 우리 아들이지 뭐. 그럼.
아버지 인사 나누시죠?
저, 여보, 내 사전에 얘기를 안 했지만,
예.
예.
어, 내가 이렇게 팔자가 좋은 사람이요.
<laughs>
그럼 아버님 저번에 만났던 여자는 어떻게 되셨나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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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마!
예?
누구 누구를 만났는데?
그, 아, 만나기 누굴 만나?
만나긴 뭘 만...
오늘 이제, 아니, 신호가 딱 바뀌었는데, 지나가는 여자가 있길래 내가 말렸지. 이러고, 그런 얘기 말이야.
그 누구예요, 그게?
야, 아, 그거 아니라니까, 나.
김마담이라고 절대 얘기하지 마.
어? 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다방의 김마담이라고. 예.
그, 김마담이라고 얘기하지 말래요.
예.
이제 그래 하지 말고. 아니, 근데, 그거 어디 가서 그렇게 허송세월이었냐?
제가요, 성공해 보려고 밖에서 돌아다녔는데, 돌아다니다가 기가 막힌 여자를 하나 만났어요.
어, 어, 어. 뭔 저런, 저런.
어?
영등포에 가가지고.
영등포에서,
내가 서대문에서 영등포로 가다 영등포에서 영등포의 여인이라는 사람을 만났는데,
어, 저런.
어.
제가 노래를 하나 불러드릴게요.
아니, 그럼 영등포라는 그 여인을 만나가지고 곡상이 떠올라서 네가 노래를 했구나.
네. 네. 제가 직접 만들었죠.
얘 머리가 이렇게 좋아요.
어, 오.
예.
직접 만들었대잖아.
어머, 기대해보죠.
네. 네.
그, 그때 없어. 이거,
영등포의 여인 하나 드릴게요. 영등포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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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디다?
이건 머리 벗고 해야 돼, 좀.
얘 그거 연구하러 가 있었고 그래.
<laughs>
네.
나 완전 영등포에서 만난 여자래.
네.
그럼 여자도 이거 왔겠네 오늘.
어?
아니, 그 좀 이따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네.
어,
어, 그래.
네.
그럼 이따 얘기를 해야지.
어.
그, 어, 어, 그래, 이제 한번 들어보자.
저도 어떻게 될지 몰라요, 저도. 예. 네, 영등포의 여인.
아, 나, 박수 한번 치자.
네.
한번 들어봅시다.
감사합니다.
영등포의 여인. 예, 예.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 예.